딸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딸기는 상큼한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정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인데요. 오늘은 딸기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딸기의 제철 시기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딸기 효능. 첫째, 항산화 효과. 딸기에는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러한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과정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피부 건강에도 좋고 다양한 만성질환의 위험도 낮출 수 있죠. 둘째, 심장 건강. 딸기는 칼륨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심혈관 건강에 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딸기를 꾸준히 섭취하면 엘디엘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여 심장병이나 뇌졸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셋째, 면역력 강화. 딸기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특히 감기나 독감 같은 호흡기 질환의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감기 예방에 탁월하죠. 넷째, 혈당 조절. 딸기는 낮은 혈당 지수 지아이를 가지고 있어서 혈당 수치의 급격한 변화를 방지할 수 있어요. 특히 당뇨를 관리해야 하는 분들께 딸기처럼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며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다섯째, 염증 감소. 딸기 속에 들어있는 항염증 성분들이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좋습니다. 여섯째, 눈 건강. 딸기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은 눈을 보호하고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백내장이나 노화성 황반변성 같은 안과 질환의 예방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일곱째, 체중 관리. 딸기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따라서 과식 방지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입니다. 딸기 부작용. 하지만 딸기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딸기는 일부 사람에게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딸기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입술이나 혀, 목 부위가 붓거나 가려움증, 발, 호흡곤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아나필락시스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은 딸기 섭취 시 소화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복통, 설사, 변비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는 딸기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일부 사람들에게는 딸기가 피부 발진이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딸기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딸기에는 비타민 K가 포함되어 있어요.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딸기를 많이 먹을 경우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대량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딸기 제철 시기. 그렇다면 딸기의 제철은 언제일까요? 사실 요즘은 딸기를 하우스 재배로 겨울철에도 쉽게 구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제철을 헷갈려 하시는데요. 원래 딸기의 제철은 봄입니다. 삼월에서 오월 사이가 가장 맛있고 신선한 딸기를 맛볼 수 있는 시기죠. 딸기는 그냥 생으로 먹어도 좋고 샐러드나 스무디, 디저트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과일입니다. 이렇게 딸기의 효능과 주의사항 그리고 제철 시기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딸기. 다만 과민성 반응이 나타나는 분들이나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주의해서 드시는 것이 좋겠죠. 적당량 섭취하여 다양한 건강 효과를 누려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